자, 이제 새로운 패치가 됐죠? 새로운 패치가 됐는데 제가 이제 최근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했네요. 못 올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밸런스 패치가 되고 나서 처음으로 하는 강의인데 상대방은 이제 다이아 테란입니다.
보급품이 부족해.
어이구. 일단 토스가 달라진 거는 거의 없어요. 테란전에 사실.
광물이 모자라.
이제 뭐 테란 같은 경우야 밤까마귀, 그 다음에 해방선, 그리고 이제 유령이 달라졌잖아요. 근데 유령 같은 경우는 솔직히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밤까마귀가 이제 싸지고 빨리 나왔기 때문에 이제 테란의 최적화가 좀 더 빨라진 거, 그리고 해방선이 가스가 싸져서 나중에 이제 대규모 생산하기 좋다는 거, 뭐 그 정도가 있죠. 그래서 토스들이 지금 프로게이머 사이에서는 굉장히 조금 테란 못 이긴다 못 이긴다 이런 소리가 굉장히 많은데, 이번에 이제 카토비체가 진행되면은 뭐 알 수 있겠죠. 일단 초반 빌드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이제 관문, 인공제어소, 멀티 먹는 식으로 플레이하고 하면서 할게요. 상대방이 이제 정찰을 갔는데 일군을 본진에 안 보여주려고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지워버렸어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그리고 기술실인데 해병이 나와 있다는 거는 병영이 두 개일 확률이 높아요. 이거 병영 짓자마자 바로 기술실 단 거 같거든요. 어쨌든 상대방이 뭔지 궁금하니까 파수기를 먼저 뽑읍시다. 여러분들은 게임할 때 상대방 이런 식으로 입구 막는 플레이를 하면은 파수기를 먼저 찍으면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패치가 됐죠? 파수기가 빨리 나와요. 이제 엄청 빨리 나와서 더 빨리 상대방의 이제 빌드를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추적자 찍어주고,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입구 막는 플레이할 때는 로봇공학 시설 먼저 지어주는 것도 좋아요. 안전하게 할 거면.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배터리 지어주도록 할게요.
광물이 부족해.
그 다음 추적자 한 개 더 뽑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바로 환상 보내시면 됩니다. 75 될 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그리고 나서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관문을 한 개만 더 올릴게요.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상대방이 어떤 빌드인지 한번 보고 싶네요.
아, 투병형은 아니고 원병형에서 해병 뽑자마자 바로 기술지 지은 거네요.
광물이 모자라.
이러면 일단 불멸자를 먼저 찍고 상대방이 불곰 사이클론 의료선으로 올려는 것 같거든요. 이런 조합일 때는 일단 뭐 불사조로 봤을 때 앞마당도 없었고, 그러면은 관문을 딱 3개만 맞춰주고 안전하게 상대방은 없잖아요, 앞마당이. 그러면 막으면 이기는 상황이니까 배터리를 2개를 지읍시다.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지금 멸자가 있어서 괜찮거든요? 아이고, 왜 취소가 안 되냐? 파수기도 뽑아주고, 왜냐면 역장을 써줘야 돼요, 저런 사이클로 막을 때는. 그 다음에 옵저버도 빨라지고 크기가 좀 늘어났죠?
광물이 부족해.
굉장히 크죠?
괜찮고. 광물이 부족해.
이거 한번 가볼까요?
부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광물이 더 필요해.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러면 탱크부터. 그리고 이거는 뭐 싸우면 되겠죠? 멸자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상대방 제가 다이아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북미 서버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왜 북미 서버를 하고 있냐면은 한국 서버 아이디가 없어서 거의 다 이제 다 마스터 1이거든요? 그랜드 마스터 구간이라 이렇게 초보자 강의는 제가 할 수가 없어요. 뭐 그렇다고 패작을 할 수도 없고 아이디를 새로 팔 수도 없고. 근데 이런 너무 떨어지긴 하네요. 내 생각보다 훨씬 빌드도 이상하고 플레이도 이상하네요. 일단 여기서는 이제 상대방 병력을 다 먹었기 때문에 그냥 공격 가면 끝납니다. 일꾼 꾸준히 찍어주면서. 아직도 앞마당이 없어요. 이럴 때는 불사조를 한번 확인을 해주고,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뭐 이제 사령부 있는데 사실 여기서는 뭐 더 할 게 없죠? 굳이 제가 들어갈 필요도 없고, 그냥 여기서는 계속 일꾼 찍으면서 제일 중요한 멀티 먹고 그 다음에 병력 굴리면 돼요. 자원을 계속 먹으면서 굴리면 되거든요. 거신 가주면서 이제 황혼에도 올려주고 플레이할게요. 이제는 안전하기 때문에 점멸이랑 거신 동시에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도 버프가 됐죠? 업그레이드 시간도 굉장히 빨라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재련소도 예전 같은 경우는 재련소 한 개만 돌리면은 테란한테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뒤처졌는데 지금은 한 개만 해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더라고요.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플레이를 하니까 버프된 게 생각보다 많네요.
광물이 모자라.
제가 저거 할 때는 그렇게 막 체감이 심하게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이 아마추어랑 하다 보니까 아마추어랑 할 때는 웬만한 유닛을 다 뽑아야 되거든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안전하게 하려면. 그래서 체감이 좀 되네요. 사실 여기서 좀 지루하니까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내고 싶은데 지금 제가 아까 파수기를 봤을 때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벙커 짓고 탱크 완전 뽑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빨리 끝낼 순 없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게임할 때는 난 정말로 이런 상황에서 뭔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우주모함 가면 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연구 끝났어. 시장 켜놓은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아니면은 올멀티 해가지고 끝내거나.
에너지가 모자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방을 끝내고 싶기 때문에 우주모함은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래서 멀티, 이 맵은 멀티가 이제 금멀티가 있거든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자동 치장 켜놓은 거야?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금멀티 두 개를 동시에 먹고 그냥 자원으로 찍어 누를게요.
에너지가 모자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먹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가스가 많이 남아서 기사단 기록 보관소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상대방이 워낙 불리해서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방어타워에 뭐 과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에너지가 모자라.
지금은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 완료.
관문도 한 10개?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한 10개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번 게임에서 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했던 거는 초반에, 아니다, 그건 좀 이따 리플레이로 설명해 드릴게요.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자, 일단 멀티를 다 돌린 상태에서
연구 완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상대방 탱크가 굉장히 많은데, 근데 우주모험 하려고 했으면은 진작에 나오긴 했겠다.
광물이 부족해.
상대가 이렇게 할 때는 집정관 많으면 좋아요.
일꾼 좀
뭐 멸자도 좋고. 왜냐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유령을 가기가 힘들거든요, 테란 입장에서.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집정관이.
공격장 안에 배치해야 돼.
그리고 집정관도 버프가 됐죠. 뭐 성능이 버프된 건 아니고 이제 조금 더 날씬해졌죠. 그렇다고 뭐 울트라처럼 작아진 건 아니고 관문 사이를 지나갈 수 있게 됐죠. 이런 곳 원래는 못 지나갔는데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스가 예전보다 뮤탈리스크 막기 좀 편해지고 좋아졌죠. 상대방이 나오면은 이거 뭐 가야죠. 끝내겠습니다. 이제 너무 허무하네요. 나는 엄청 준비를 했는데 상대방이 나오는 바람에 그냥 허무하게 끝나게 됐네요. 확실히 업그레이드 빠른 게 체감이 된다. 아, 그래도 유령을 가긴 하네요. 이 사람의 빌드가 조금 아쉬울 뿐이지 뭐 플레이는 다이아가 맞긴 하네요.
업그레이드 끝.
근데 여기 스캔 왜 뿌리지? <laughs> 본인 그건데, 본진인데. GG. 일단 한번 리플레이나 한번 볼까요? 상대가 3200이었네요. 3200이면 뭐 딱 알맞는 플레이이긴 했어요. 근데 3200도 다이아네? 원래 한 3500 아닌가? 하긴 여기 북미라서. 일단 초반에 관문 짓고 가스 짓고 여기까지는 사실 제가 원래 같은 16관문 17가스 뭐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뭐 지금 스타투 배우는 분들 중에서는 뭐 다 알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모르시는 분 있으면 제 옛날 영상 같은 거 보시면은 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때랑 지금이랑은 초반 이제 빌드 순서는 달라진 게 전혀 없어서 괜찮아요.
그리고 이 연결체를 먼저 짓냐 인공제어소를 먼저 짓냐는 본인 스타일이에요. 연결체를 먼저 지으면 좀 더 부유하겠지만 사도가 늦게 나와서 사신한테 털릴 확률이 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약간 다이아 2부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 한국 기준으로, 한국 서버 기준으로. 왜냐면은 다이아 이 정도 되면은 사신 최적화가 좋아서 빨리 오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뭐 골드, 플레 뭐 이런 부실골 풀 같은 경우는 사신이 좀 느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오더라도 컨을 잘 못해서 이렇게 연결체를 먼저 짓고 해도 되고요. 나중에 좀 본인이 실력 잘한다 싶으면 그때는 코어, 그러니까 인공제어소를 먼저 짓고 연결체를 짓는 게 좀 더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본진 갔는데 이렇게 입구를 막았다 치면은 바로 파수기를 뽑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만약에 내가 뭐 프로게이머나 마스터 등급이야. 그런 사람들은 사실 뭐 안 봐도 그냥 추적자 찍고 뭐 로봇공학 시설 짓고 배터리 짓고 하면은 뭐 다 막는다 마인드로 게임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는 상대방이 뭘 할지 몰라요. 확실하게 보고 하는 게 좋아서. 그리고 파수기도 버프가 됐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빨리 나오거든요. 23초면은 광전사보다 빨리 나오는 거예요. 기본 유닛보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해주면 좋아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불사조를 갔어. 근데 보세요. 지금 타이밍에 불사조를 갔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상대방은 전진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호막 충전소를 미리미리 건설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로봇공학 시설을 빨리 올려야 된다는 이유도 이런 거예요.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탱크 플레이를 했을 때, 그러니까 탱크 러쉬를 했을 때 불멸자가 있어야 막기가 굉장히 편해요. 지금은 상대방이 사이클론 불곰을 했기 때문에 탱크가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만약에 이제 좀 잘하는 테란이었으면은 이게 기술실이 아니라 반응로고, 그 다음에 이제 해방선도 좀 더 빨랐을 거고, 이 사이클론이 아니라 아마 공성전차였을 거예요. 그러면 공성전차였다고 치면은 지금 공성전차가 두 개라는 뜻인데, 그리고 해병이 한 8마리, 10마리 정도 있었을 거예요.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불멸자 두세 개 모으면서 이렇게 삼관문에서 뭐 광전사 추적자 뽑으면서 이 보호막 충전소에 그 보호를 받으면서 이제 걷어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막았을 경우 막았어. 자, 이러면 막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정말 뭘 해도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왜냐면은 상대방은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지금 짓고 있지만 이거 없다고 보는 게 맞고, 본인이 이제 앞마당을 짓고 막았다 치면은 뭘 해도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여기서 한번 가볼까 했는데 불사조를 보고 상대방이 이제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딱 느껴지잖아요. 완전 느껴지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하면 돼요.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우주모함을 빨리 가서 이제 상대방이 가난하니까 우주모함을 대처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주모함을 빨리 가던가, 아니면은 이제 멀티, 아까 제가 한 것처럼 멀티를 팍팍 늘려가지고 무한 소모전을 하던가 그건데, 저 같은 경우는 피지컬이 좀 되고 선속도도 되기 때문에 무한 소모전을 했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우주모함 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이 이렇게 수비적으로 할 때는 버프된 파수기를 이용하면서 플레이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